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한동훈 징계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바로 목을 칠 것 같았는데 일단 한 템포를 죽였습니다. 그 목적과 이유는 지금 명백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재심 않겠다 하는데 장동혁, 한동훈 재심 기회 주겠다. 자, 재심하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장동혁이 오히려. 이거는 절차적 당위성을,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 사이에 당내 기류가 바뀌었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해당이 됩니다. 장동혁으로서는 사실 한동훈을 쳐낸다라는 것보다도요, 한동훈을 치려고 내가 이렇게 강한 카드를 끄집어냈다, 칼을 뽑았다라는 걸 국민들에게, 특히 지지자들에게 알려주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굳이 한동훈을 쳐내지 않더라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라고 하는 어떤 지점이 있을 겁니다. 저는 그때까지 장동혁을 좀 지켜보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요, 한동훈을 치는 게 유리할지 치지 않는 게 유리할지를 아마 본인도 생각해 볼 거예요. 여기서 유리하다 유리하지 않다라는 것은 지방선거 결과입니다. 한동훈을 치면은 지방선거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아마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수도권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수도권이 절반이 넘습니다. 지금 입지자들 중에 한동훈을 쳐라라고 여기에 찬성을 들어줄 사람이 거의 없어. 사실은. 치면 우리 다 죽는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동훈이 잘나서가 아니에요. 그걸로 인해 가지고 골수 이렇게 국민의힘 지지층만 그것도 말이죠. 한동훈을 이제 배제한 그런 상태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하늘이 두 쪽 나도 이기지 못한다라고 주장합니다. 자, 이런 속에서 당대표가 만일에 수도권에서 전패하고 나면은 당대표 자리도 유지 못할 거요. 그냥 그 책임을 지고 총총히 사라집니다. 때문에 한동훈을 치는 것도 치는 거지만 장동혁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장동혁에게 지금 최대한 어떤 유리한 결과를 갖고 올 어떤 그런 선택이 무언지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이야기들. 장동혁 대표, 한동훈 전 대표가 소명 기회 못 받았다고 하니까 사실관계 소명을 충분한 기회에 부여하겠다. 법적 정당성을 어느 정도 확보하겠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자, 이런 내용에 이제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동훈은요, 윤리 자체가 이미 답을 정해놓고 있다. 해보나 마나한 것이다. 라면서 재심 청구도 안 하겠다라는 거죠, 지금. 한동훈이 왜 이렇게 나가느냐? 자, 한동훈은 생각이 없다는데 장동혁은 소명 기회를 받아라, 준다라는 거죠. 재심 기간 열흘간 이걸 안 하겠다. 열흘간이나 이렇게 준다라는 것은 그 사이에 엄청난 변화가 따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에 아마 변수 변수 터져가지고 몇 번이나 출렁출렁거릴 거래요. 당사자 소명 안 하면 결정 내린다라고 지금 합니다. 제명 의지는 불변이다. 계속 이렇게 강한 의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재심 신청 여부는 당사자가 직접 결정해야 된다. 만일에 재심 신청도 안 하는데 그냥 없던 일로 할 수는 없다. 이게 이제 장동혁의 이제 현재 상황입니다. 사실관계 다툴 부분이 있다면 직접 소명해야. 왜 이런 뉴스가 나오는가 하면은, 예, 소위 이제 단계 그 사건으로 윤리위원회에 회부된 내용을 보면 징계 결정문이 있어요. 그것이 수정에 수정을 이제 이렇게 거듭합니다. 한 세 번 정도, 두 번 이제 수정한 뒤에 세 번째 나온 게 이제 이게 현 상황인데, 처음에는 한동훈이다, 한동훈 가족이다, 이런 쪽으로 이제 확정적이었는데 나중에 가보면요, 이게 한동훈 가족이라고 확인할 수 없다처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수사로 그 내용을 밝혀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극기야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IP 추적을 이제 수사기관에 의뢰하든가 이걸 이제 이 전문가 집단에 맡겨가지고 제대로 그 진위를 확인해 봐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또 하고 있죠. 그래서 한동훈의 주장이 맞는지 맞지 않는지 이것을 이제 검증하자라는 겁니다. 아무튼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이런 뉴스가 터지는 거죠. 자, 장동혁으로서도 어떻게 보면요, 한동훈을 속전속결로 처리하려고 했어요, 분명히. 장동혁 뒤에는 누가 있겠습니까? 뭐 전한길, 고성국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봐야죠. 자, 그들의 목소리를 받아가지고 해결하려고 했지만 뜻하지 아니하게 한동훈 측에서 IP 문제를 거론하면서 지금 이게 주춤해버린 상황이다. 그리고 일각에서는요, 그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이 발표한 그 내용이 있잖아요. 한동훈 가족들이 천인공노할 만행을 저질렀다라는 식의 그런 내용을 자신의 개인 블로그에 올렸잖아요. 근데 그 출처가 사실은 어디냐라는 겁니다. 출처가. 심지어는 그게 이제 당 사무처에서 뭐 줬다 안 줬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있는데, 당 사무처에서 일해본 사람 또 주장도 나왔죠. 그거는 당무감사위원장이 완전히 오버했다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또 일각에서는요, 장예찬이가 그걸 줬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장예찬이가 그걸 만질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라고 보지 않지만 어쨌거나 뭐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예찬이가 그 어떤 오판을 했다라는 그런 주장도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한동훈 가족들이 뭔가 하긴 했는데 거기서 큰 오류가 있었다. 그리고 정확한 내용을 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정밀한 조사가 있었어야 되는데 미흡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본의 아니게 역공당할 수 있는 그런 빌미를 줬다. 한동훈이 쓰지 않았는데 한동훈이 썼다. 그리고 한동훈 그 장인이라든가 그 가족이 쓰지 않은 것도 한동훈 가족들이 쓴 것처럼 그런 식으로 되었다라는 게 그들의 주장입니다. 한동훈과 그 지지자들의 주장이죠. 자, 여기서 이대로 그냥 밀어붙이다가는 이 법적으로 가겠죠. 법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까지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그야말로 진검승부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판사 출신이고 한동훈은 어쨌거나 한때 천하 제일검, 조선 제일검 별명을 갖고 있던 검사 출신이죠. 두 사람 다 법에 대해서는 아마 빠삭할 겁니다. 서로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볼 때는 더 깊이 생각한 건 한동훈이에요. 한동훈이 법적 문제를 더 깊이 들여다봤어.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한동훈은 의도적으로 재심 이런 거 안 하고 법으로 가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 법으로 가게 되면은 아마 지방선거 때까지 갈 거예요. 이 논란이. 그리고 국민의힘은 망하는 거죠. 그 망하게 되면 장동혁은 날아가고 그 대안으로 누가 뜹니까? 한동훈이 뜨게 된다니까. 한동훈은 그 계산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국민의힘이 지방선거에서 어느 정도 잘해버리면은 장동혁 체제가 탄탄대로로 가는 거고 망해버리면 한동훈으로 넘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 패권이. 그런 것까지 계산하고 이걸 들여다봐야 됩니다. 간단한 게 아닙니다. 자, 이걸 장동혁 대표도 최근에 와서 전 읽었다라고 봅니다. 이 자칫하면 자기가 역공당해서 먼저 자기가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걸 아마 감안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 최근에 와서 스탠스가 이상하잖아요. 계엄도 사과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사형이라고 하는 극형을 구형받았는데도 당에서 논평 하나 안 나가지요. 당대표도 말하지 않지만 대변인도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말이 없습니다. 이런 식이라면요. 1심 선고가 그렇게 나오더라도 한마디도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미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과 단절되었다, 절연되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렇다고 뭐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뭐 반국가 세력 척결하자 이런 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던 그냥 뭐 이스나 마나한 그런 정당처럼 지금 되고 말았죠. 이거는 사실입니다. 자, 속보 장동혁 재심의 기간까지 한동훈 제명안 의결 안 하겠다. 당사자 소명 안 하면 결정 내릴 수밖에 없다. 자, 이런 식으로 한동훈에 대해서 나름대로 마지막 기회를 준다라는 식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간단하지가. 지금 이게 국민의힘에서 일어나고 있다. 여러분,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한동훈의 의도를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머리가 비상한 건 맞아. 내가 보니까. 장동혁도 대단히 뛰어난 머리를 갖고 있어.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을 보면 전부 계산된 행동이에요. 지금 계산된. 자신이 원래 당대표로서 지지율이 2% 3%밖에 안 됐는데 왜 당대표가 됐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당대표가 되는지 그 길을 알았던 거야. 김문수에 비해서 스탠스가 명확했던 거죠. 윤 어게인 쪽에 가 있었다고. 그 힘으로 당대표 된 거 아닙니까? 계속해서 올라와가지고. 물론 거기에는 신천지 이슈도 있어요. 사실은. 이것도 사실은 아킬레스건입니다. 왜 특검을 띄우려고 하는데 신천지를 계속 빼는지 이것도 지금 좌파들이 물었더라고 벌써. 그걸 갖고 문제 삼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에서도 결백한지 명백한지 이것도 나중에 다 드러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아무튼 이런 속에서 하나하나 주요한 고비마다 어떤 그 컴퓨터 같은 계산을 했어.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막판에 몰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제 더 이상 이제 미룰 수 없다 생각했던 카드가 계엄 사과였습니다. 근데 1심 선고까지는 원래는 그런 거 안 하려고 그랬지. 그런데 이제 보니까 그거 안 하고는 도저히 못 배기겠거든. 당 안에서 너무 뭐 이 자신에 대한 압박이 심합니다. 그래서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이제 그 사과를 해버렸고요. 자, 그렇게 하고 나니까 완전 장동혁 너도 똑같은 놈이네, 배신자네, 이런 식으로 자신을 당대표 만들어준 사람들이 지금 뿔따고 나는 거죠. 화가 나는 거지. 그러니까 바로 그냥 공격 들어오니까 어차차 그렇게 되니까 지금 한동훈을 치는 겁니다. 급격하게 지금 치는 이유는 거기 있어요. 자신의 지지층이 달아나는 것을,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다라고 봐야 됩니다. 다른 목적은 거의 없어요. 제가 볼 때. 딱 그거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한동훈이 지금 현재 국민의힘 지지층 안에서 국민의힘 당원들 기준으로는 거의 공적 1호입니다. 여기가. 이재명보다 더 싫은 거야, 여기가. 그래서 이 이제 제물로 올려놓은 겁니다. 칼질 마음대로 하라는 얘기죠. 그런데 한동훈이 또 만만치가 않아. 반격을 해버렸네. 계속해서 그 IP 그 관련해서 단계 사건이 변질되었다, 왜곡되었다, 조작되었다, 모함이다, 이런 식으로 여론몰이를 하면서 나름대로 상당한 근거를 던지자 이게 전체적으로 기류가 또 휘청휘청 바뀌고 있는 겁니다. 이걸 이제 판사 출신이자 법을 잘 아는 장동혁이 딱 조금 들여다보니까 아차, 이거는 큰일 나겠다. 이게 바로 나를 죽이는 카드일 수도 있겠다라는 걸 자각한 겁니다. 이게 금방 안 끝나요. 한동훈은 좌우지간 이걸 빨리 법으로 가려고 하는 거야. 여기는. 당 안에서 끝내지 않으려고. 한동훈도 나쁘지 사실은. 이렇게 하면요, 정치로 풀을 수도 있는데도 자신도 적당히 사과하고 이렇게 미봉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장동혁하고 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있어 사실은. 장동혁도 그걸 기대했던 것 같아 보니까. 근데 한동훈은 그걸 이미 수를 잃고 아예 그거 안 하는 거예요 지금. 당에서 너 결정 마음대로 해. 나를 잘라. 뭐 그거로 끝이다. 내가 가만히 있겠나? 일단 가처분 들어갑니다. 결정을 무효하라고 하는 가처분을 할 겁니다. 가처분에서 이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중립적 법조인들은. 지금 방송에 나가서 이야기하는 그 법조인들 이야기 들어보십시오. 이런 이슈로 잘랐다? 그것도 전직 당대표를? 그거 인정해줄 판사는 대한민국에 없을걸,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 대부분. 자, 그렇게 이겨서 돌아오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장동혁 입장이 또 어떻게 되느냐고. 그럼 한동훈만 괜히 또 이렇게 몸집을 불려주게 됩니다. 지금 이 사건으로요, 한동훈이 지금 몸집이 커지고 있어요. 한동훈 자르면 안 된다라고 평소 친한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한동훈 밑으로 들어가 버린다니까. 이렇게 되면은 한동훈이 새 확장이 지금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되면요.
그래서 장동혁으로서는 한동훈이 법으로 안 가도록 해야 돼요. 그러자면 빨리 정치적으로 끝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거 법으로 가게 되면 제가 봐도 한동훈이 이깁니다. 이겨요. 지금 우파 유튜버 중에 이제 뭐 변호사 출신들이 있죠. 전부 문제 없다. 한동훈 끝낼 수 있다. 자꾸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도 제가 볼 때는 장사입니다. 장사. 그렇게 말해줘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야. 보는 사람들이. 뭐 그 슈퍼챗도 터지고 뭐 후원금도 들어오고 조회수도 늘어나고 그렇다고요. 그 말 너무 믿지 마십시오. 저는 중립적에 있는 변호사들 이야기가 법조인들 이야기가 더 옳다라고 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잘 알아야 됩니다. 지금 칼자루를 쥔 건 한동훈이에요. 오히려 장동혁이 지금은 칼 날 위에 올라가 있다고 이게. 잘 보십시오. 한동훈이 왜 당 안에서 해결하지 않고 법으로 가려고 하는 것인지. 그 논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국민의힘이 그냥 완전히 이제 쪼개지는 거예요. 그럼 한동훈이 적어도 국민의힘에서 지분을 훨씬 더 키울 수가 있는 상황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장동혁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요, 한시라도 빨리 한동훈과 해결을 봐야 됩니다. 정치적으로 해결을 봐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자꾸 멀어지려고 하잖아요. 장동혁도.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신의 지지 기반, 자기를 당대표 만들어준 사람들과 같이 가자니 현실 정치가 안 되는 거야, 이게 현실 정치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 조만간 두 사람 사이에 어떤 극적인 정치적 해법이 나올지 나오지 않을지, 나온다면 그나마 장동혁이 승리다. 해법 정치적으로 풀면 장동혁이 승리예요. 당대표라고 하는 자리에서 그래도 리더십을 발휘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걸 정치로 풀지 못하고 결국은 제명 처리했다. 다 잘랐다. 한동훈은 그냥 법으로 갔다. 이거는 장동혁의 패배입니다. 사실은. 그러면 국민의힘이 지방선거에서 이긴다라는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장동혁 스스로 자기 무덤을 파는 거야. 그게. 이게 있는 그대로 이야기입니다. 한동훈은 지금 이걸 노리고 있다라고 봅니다. 장동혁을 밀어내고 나면은 지금 우파에서는 사실 보수 쪽에서는 다른 사람이 없어요. 현 시점에서는. 뭐 박지원이는 국민의힘은 완전히 이제 끝났다. 홍준표가 중심이 되어서 새로운 어떤 신보수를 만들어라고 떠들던데 홍준표가 뭐 가능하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이미 전성기가 지나가 버렸고 누가 나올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지금은. 거기 뭐 안철수라든가 뭐 유승민이라든가 뭐 저게 나경원이라든가 등등 있지만 글쎄요. 자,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이 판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절대 간단한 게 아니고 한동훈은 지금 법으로 가려고 하는 거다. 그걸 위한 명분 쌓기, 그걸 지금 축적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